첫 번째, 하루라도 빨리 타고 싶은 마음. 두 번째, 누구보다 좋은 서비스를 받고 싶은 마음. 마지막 세 번째, 많은 소통의 혜택과 후기 보장. 맞으시죠? 네, 반갑습니다. 귀한 차를 찾아드리는 남자 귀찾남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벤츠 GLE 400d 쿠페 블랙의 블랙입니다. 이 차량도 빠른 출고로 10일 정도 걸렸고요. 이 재고를 찾아온 모터스는 문의를 주신다면 답드리겠습니다. 벤츠 GLE 400d 쿠페를 소개하기 전에 저는 차량을 판매하는 딜러가 아닙니다. 딜러보다 빠른 눈썰미로 센스 있는 감각으로 고객님들께 빠른 출고 진행해드리고요. 그뿐만 아니라 전국 전시장을 통해 차에 대한 할인과 벤츠 파이낸셜이 아닌 전체적인 금융사 비교 견적을 도와드리는 L전시자 금융캐피탈 직원입니다. 네, 이 차량 처음 출시 때부터 엄청난 인기의 반응을 보였는데요. 역시 대기기간과 재고 부족으로 출고하기 힘든 차량 중에 랭킹 안에 들었죠. 벤츠 GLE 450, 450 일반 모델보다는 기간이 길었다고 합니다. <laughs> 뭐 지금도 찾아보기 힘든 상태이고, 그래도 차량을 받는다면 적어도 몇 개월 이상이죠. 지금까지 전시장이나 대리점에서 계약을 걸어놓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이 차량에 빠르게 출고했으니 증거 말씀을 드리고요. 저에게 문의를 주시고 연락을 주신다면 이 또한 GLE 차량도 빠르게 받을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아신 분도 아시겠지만 이 차량 가격은 1266만 원이며 GLE 450 일반은 1230만 원입니다. 비싸다. <laughs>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쿠페에 한 표 주고 싶네요. 가족이 4명 이상이면 일반 차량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뭐 쿠페는 뒷좌석이 내려오는 각이 C필러기 때문에 위에 공간 헤드룸과 무릎 앞에 공간이 적다 보니 불편하신 점이 있다고 봅니다. 아, 그리고 그 gle 400d 쿠페 말고도 gle 450 일반 문의도 주신다면 재고 가능하니까 재고 나오는 게 있으니 빠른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인기가 많아 항상 수요는 끊이지 않고 공급은 부족한 상황이란 건 알지만, 그럼에도 사람들이 선택하는 이유는 차량의 웅장함이 밑바탕 되지 않아서일까 생각합니다. 뭐 제일 중요한 이 녀석의 포스니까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말씀을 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영상에서 제가 얘기하는 거지만 대리점이나 전시장 방문 시 차를 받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몇 개월 이상 아니시면 뭐 1년까지 기다렸는데, 그걸 제외하고 저 서대리가 벤츠 모터스 시장 속에 들어가 유리한 조건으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당연히 전국 모터스별로 차에 대한 할인과 조건이 틀립니다. 저도 그 모터스의 직원과 많은 소통으로 할인을 뽑아 고객님께 보고를 드리고 있고요. 만약 저에게 상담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가볍게 문의를 주신다면 꼼꼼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각지 고객님께서 출고시켜드린 증거사진을 보여드리고요. 용기 있고 꼼꼼한 고객님들의 저렴한 방식을 찾고 있습니다. 이 또한 영업사원의 노력과 고객님들이 하는 노력이 만난다면 이 차량 저렴한 방식으로 충분히 출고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오른쪽 상단에 많은 연락 주시기 바라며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귀찾남의 채널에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